아, 안녕하세요, 모싸라입니다. 제 지금 트라이엄프가 완전히 방전됐습니다. 자, 이 상태에서 이제 그 배터리를 분리를 해서 음, 집에서 아, 충전기로 이제 배터리를 어떻게 충전하는지 그 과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배터리 탈거를 먼저 이제 해야 되겠죠. 자, 배터리 탈거를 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제 시트를 제거를 하고요. 자, 이제 배터리를 분리하기 위해서는 먼저 음, 여기 보면 이제 마이너스 플러스가 있는데 항상 어, 배터리의 이제 그 분리 순서는 마이너스부터 항상 먼저 제거를 합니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걸 제거하고 나서 어, 이게 이제 쇼트가 날 수 있기 때문에 여기를 그 이제 전기가 통하지 않게 이런 이제 비닐로 감싸 놓으면 좋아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에 있는 이런 케이블들을 다 제거를 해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얘를 제껴야 이 배터리를 이제 뺄 수 있기 때문에 이런 케이블류는 다 제거를 하겠습니다. 자, 이 안쪽에 있는 이제 그 핀을 살짝 눌러서 빼면 이게 쉽게 이제 제거가 되죠. 유에스비 충전 포트도, 자, 아까 마이너스 단자 풀었죠. 이제 플러스 단자를 제거할게요. 여기도 연결되어 있는 씨텍 충전 케이블은 이쪽으로 제껴갖고, 자, 이렇게, 그래서 이제 이렇게 어, 제껴 보면 바로 이제 이게 배터리인데, 배터리를 제거하려면 이 배터리를 어, 감싸고 있는 이 밴드를 풀어줘야 됩니다. 바로 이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을 살짝 눌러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눌러주면 이게 이제 클립 형태로 바로 이 부분에 이제 어, 체결이 되어 있는 형식이기 때문에 얘를 살짝 눌러서 눌러서 이렇게 밴드를 빼주면 바로 이 감싸고 있는 브라켓하고 밴드가 이제 풀리게 되는 거죠. 자, 이 배터리가 이제 케이블에 간섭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쉽게 빠지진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배터 이 위에는 이제 케이블을 최대한 제끼면서 배터리를 이제 위로 끌어당겨 줍니다. 이렇게 해서, 자, 배터리가 별로 크진 않은데 무게감이 상당히 있어요. 예. 트라이엄프에 이제 순정으로 달려있는 YUASA 와이티엑스 십이 하이픈 비에스 요 모델입니다. 와, 별거 아닌데 굉장히 무겁네요. 자, 이걸 이제 빼서 집에 있는 그 씨텍 충전기로 다시 한번 살려보겠습니다. 자, 이제 배터리를 이제 탈거해 왔기 때문에, 자, 집에서 이 씨텍 충전기를 통해서 이제 배터리 충전, 방전된 배터리를 이제 충전해 보겠습니다. 항상 이제 체결은, 자, 여기 보이시죠? 빨간색 플러스, 플러스 단자부터 그 다음에 마이너스 단자. 그러니까 이제 씨텍 충전기를 배터리에 이제 물릴 때, 자, 이렇게 이제 플러스 단자, 마이너스 단자에 그 볼트로 체결하는 방식이 있고, 그리고 씨텍 충전기를 이제 구매하면 이런 이제 악어 클립도 같이 이제 봉-, 동봉이 돼 있는데, 저는 이제 요 악어 클립에 물리는 것보다는 이게 좀 더 이제 안정적인 것 같아서 직접, 어, 플러스 마이너스 이제 그 단자에 볼트로 체결하는 방식, 이 방식이 이제, 어, 이 방식을 선택을 한 거죠. 그러면 이제 여기 보이는 것처럼 지금 씨텍 충전기에서 이제 나오는 이 케이블과 좀 전에 이제 배터리에 연결된 이 케이블을 두 개 연결만 하면 바로 여기서 이제 충전이 지금 이제 시작이 되는 겁니다. 지금 이제 배터리 상태로 보면 그 이 단계로 표시가 되죠. 저게 이제 그 거의 완충이 되면 칠 단계까지 갑니다. 그 상태에서 이제 안정화 단계가 이제 팔 단계까지 가는데, 사실 제가 봤을 땐 팔 단계까지는 필요 없고 칠 단계까지 가면 거의 완충이 됐다고 이제 판단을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그 모드는 뭐 바이크도 있고 자동차도 있고 여러 가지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당연히 우린 그 바이크 배터리이기 때문에 바이크 표시 여기다 이제 놓으면 되죠. 어, 그러니까 칠 단계까지 가는 그 시간이 얼만큼 걸리는지, 그리고, 어, 칠 단계까지 이제 완충이 된 상태에서 과연 그 한 방에 일발 시동이 걸리는지 그걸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시간이 오, 정확히 열두 시예요. 열두 시. 자, 열두 시부터 이제 충전이 시작됐을 때, 어, 과연 내일 아침 몇 단계까지 이제 갈지 그걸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칠 단계까지, 어, 충전이 이제 완료가 됐습니다. 대략 제가 그 완료 시간을 정확히 체크는 못했는데, 음, 어젯밤 열두 시부터 시작해서, 아, 한 아홉 시간, 열 시간 정도? 네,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칠 단계까지 온 게. 근데 이제 이게 뭐 정확한 그 완충 시간이라고 볼 수 없는 게, 제 이 배터리가 만 오 년 이상 쓴 배터리이기 때문에 사실 거의 뭐 효율은, 어, 바닥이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상태가 이제 좋은 배터리가 아니기 때문에, 원래 이제, 어, 상태 좋은 배터리면 충전 시간이 이제 더 걸릴 수도 있겠죠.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완충이 됐다고 보고, 자, 바이크에 이제 장착을 하겠습니다. 자, 이제 충전이 다 된 배터리를 다시 장착을 해보겠습니다. 항상 조립은 분해 역순. 음. 음. 자, 들어갔고, 자, 플러스 단자 먼저 캡을 씌워놓고, 자, 플러스 단자를 연결했으면 이제 마이너스죠. 자, 이렇게 해놓고 플러스 덮개를 덮고, 그 다음에 밴드를 걸어주고, 너무 정확히 보이진 않기 때문에 감으로 음. 자, 이렇게 걸어주고, 자, 이 부분이 이 차대에 있는 플라스틱 이쪽 홈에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살짝 눌러주면서, 어, 됐어. 이 고리에 이제 밴드가 딱 걸리게 되는데 <laughs> 헤맸네요. 별 볼트로 체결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는 선정리입니다. 선정리.
자, 배터리 들어오죠. 강력하게 한 방에 시동이 걸렸습니다.
Welcome to my party, we're just getting started. A life is a dream or a nightmare scarring. Hand me a drink, cause I think I'm going all in. Get me a shrink who can catch me when I'm falling. Cover up my scars, flip the handlebars. Crashing in my car, wake up in a bar. I'll be a superstar, just on my avatar. This world is so bizarre, empty out the reservoir. Yeah. I'm taking six shots, yeah, straight to the face. And I wanna get lost, I'm sick of this place. Don't know how to stop when I'm feeling this way. So I'm taking six shots till I'm feeling okay.